어, 살면서 어, 보증을 서는 그런 일들이 있죠. 예전에 그 친구나 친척들의 부탁을 못 이겨서 거절 못해서 인감도장 한번 잘못 찍었다가 어, 집안이 휘청했던 그런 일들이 참 우리 세대에 많았죠. 연대보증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아, 빚은 그 사람이 졌는데 갚는 건 내가 갚아야 되는 거죠. 참 억울하죠. 어, 속이 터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무대인 요단강가로 가보면 기막힌 연대보증의 현장이 나옵니다. 분명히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그 죄의 빚을 대신 몽땅 떠안겠다고 도장을 찍으러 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오늘 우리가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굳이 죄인들이 죄사함의 의미로 받았던 그 세례를 받으셔야 했던 것인지 그 신학적 의미와 순종의 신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 십삼 절에 보면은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요단강을 가보니까 성지순례 가서 보니까 뭐 우리 한강처럼 큰 강도 아니고 또 물도 맑고 푸른 물도 아니에요. 거의 규모는 저 대전천 수준 정도고 물도 흙탕물에 가깝습니다. 근데 그 지금 흙탕물 속에 사람들이 자기 죄를 씻겠다고 줄을 쫙 서 있습니다. 근데 그 줄 맨 끝에 누가 서 계세요? 바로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서 계신 거예요. 요한이 깜짝 놀라가지고 십사 절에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십니까? 예, 우리 식대로 표현하자면 아, 주님 이게 무슨 당치도 않은 말씀이십니까? 아, 제가 무릎 꿇고 주님께 세례를 받아야, 받아도 시원찮을 판인데 천부당 만부당 하지 않습니까? 펄쩍 뛰는 거죠. 요한은 알고 있었잖아요. 여기 십일 절에 보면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은 나보다 능력이 많으셔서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고 그분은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랬잖아요. 자기 입으로.
근데 그 높고 높으신 예수님이 그 높고 높은 천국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죄인들의 자리, 그 흙탕물 속으로 걸어 들어오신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권위는 높은 자리에 앉아서 호령할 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서 섬길 때 빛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대접만 받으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쓱 밑으로 내려가서 자녀들의 마음과 젊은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줄 때 진짜 존경받는 어른, 어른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요새 젊은이들이 꼰대라는 표현을 종종 쓰잖아요. 꼰대가 누굽니까? 어? 대접만 받으려고 하고, 예? 어른 노릇만 하려고 하는, 어, 꼰대가 되지, 되지 말아야 될 겁니다. 자, 요한의 말이 맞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회개할 것 하나 없는 그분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러 오셨다니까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요한이 극구 사행할 때 예수님이 딱 한마디 하시죠. 자, 십오 절을 봅시다. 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신학적 질문을 하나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도대체 왜 죄 없으신 그분이 세례를 받으셨는가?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의, 아, 디카이오스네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단순히 법을 잘 지킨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예요. 관계. 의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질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죄가 있어서 세례를 받으신 게 아니고 죄인인 우리 인간들과 똑같은 입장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죄인들과 연대하시려고 그 낮은 자리로 내려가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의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대표 선수로 등극하시는 거죠. 우리가 마치 그 올림픽에 나간 국가대표 선수가 금메달을 따면 그 영광이 온 국민의 것이 되지 않습니까? 반대로 패배하면 온 국민이 함께 아쉬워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둘째 아담으로 오셨어요. 첫 번째 아담이 실패해서 망가뜨려 놓은 인류의 죄의 짐을 몽땅 짊어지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어느 그 큰 회사 회장님이 작업복을 입고 공장 바닥에 내려와 가지고 기름 걸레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신입사원이 그걸 보고 기겁을 했겠죠. 아니, 회장님 왜 이러십니까? 이건 저희들이 할 일인데요. 그래서 회장님 웃으면서, 아, 내가 이 기름때를 묻혀봐야 자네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도 알고 또 이 기계가 왜 고장났는지 알 거 아닌가 그랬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바로 이런 거죠. 예. 높고 높은 천국 보좌에 앉아서 너희들 죄 씻어라 이렇게 명령만 하시는 게 아니라 직접 우리 인간의 그 더럽고 냄새나는 죄 구덩이 속으로, 그 요단강 흙탕물 속으로 푹 들어오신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 사건입니다. 이제 내가 너희의 죄를 다 덮어 쓰겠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로 가는 첫걸음, 대속의 시작인 것입니다. 아, 예수님 요한에게 세례받으신 이 장면을 이제 신학에서는 메시아 대관식 이렇게 부르거든요. 메시아 대관식. 근데 보통 한 나라의 그 대통령 취임식이나 왕이 즉위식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가장 화려한 곳에서 레드카펫을 깔고 빵빠를 울리면서 아주 거창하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즉위식은 어디에서 열렸어요? 예루살렘의 화려한 성전뜰이 아니고 죄인들이 우글거리는 흙탕물이 흐르는 요단강 그 가장 낮은 자리였다는 사실입니다. 자, 예수님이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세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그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네, 메시아 대관식이죠. 이 장면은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왕의 선포죠. 왕의 선포. 음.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는 시편 이 편 칠 절의 메시아의 예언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 우주를 향해서 선포하시는 거죠. 봐라, 이 예수가 바로 내가 보낸 메시아다. 이제부터 그가 나의 일을 대행할 왕이다. 그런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거기서 군림하고 큰 소리 쳐야 성공했다고 하고 어깨에 힘을 줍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셨을 때 하나님이 높여주셨습니다. 진정한 왕권은 군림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고 낮아져서 백성의 아픔을 짊어지는 데서 온다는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예수님이 허락하라 하셨을 때 세례요한은 자기의 논리와 자기의 신학을 다 내려놓고 순종했습니다. 만약에 요한이 끝까지 아닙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제 목에 칼이 들어도 안 됩니다. 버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의는 이루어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치열하게 살아오면서 쌓인 경험과 지혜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내 생각, 내 경험, 내 판단이 너무 확실해서 하나님의 뜻조차도 에이, 그건 아니지 하고 막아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내가 옳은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내 자존심도 내 경험도 내 고집도 다 꺾고 순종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다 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셨지만 우리를 위하여 죄인의 자리에 서셨습니다. 그 겸손과 순종이 있었기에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요단강의 세례는 메시아로서 오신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을 알리는 거룩한 대관식이었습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도 작은 예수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대접받아야 마땅한 그 자리에서도 싹 내려와 섬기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경험상 이게 맞지만 공동체의 덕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한 발짝 물러설 줄 아는 삶. 그때 우리의 삶 속에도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우리 위에 임하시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기뻐하는 자다 하는 하늘의 음성이 들려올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말씀 붙잡고.